네모네모 마음 심란한 천장등. 바꾸고 싶어도 왠지 전문가가 해야 할 것 같아 손대기 어렵고 막막하셨죠? 오집요정이 하나하나 쉽게 알려드릴게요. 샤랄라한 펜던트 등으로 여러분의 인테리어를 바꿔보세요. 새로 이사하면 가장 먼저 인테리어를 예쁘게 꾸미고 싶죠. 하지만 아무리 예쁘게 꾸며도 천장에 떡하니 네모난 박스 등이 있으면 한숨이 저절로 나와요. 이 품격 있고 엘레강스한 무늬가 보이시나요? 그래서 천장에 펜던트 등을 새로 달아주기로 했어요. 조명가게에 가니 한눈에 꽂히는 유리 조명이 있어서 바로 데리고 왔어요. 준비물은 의외로 간단해요. 조명 구성품에 장갑과 드라이버만 있으면 충분해요. 우선 불을 끄고 차단기도 내려주세요. 절연 장갑으로 안전도 챙기고요. 대부분의 천장등은 비슷한 구조라 어렵지 않아요. 커버를 벗겨내니 으, 이걸 머리 위에 두고 잘 뻔했어요. 기판에서 두 개의 전선이 연결된 커넥터를 찾아주세요. 손으로 쏙 잡아당기면 되는데 커넥터를 누르면서 뽑으면 잘 빠져요. 이어서 기판과 브라켓을 고정하는 너트를 풀면 기판을 떼어낼 수 있고 브라켓까지 빼주면 깔끔하게 철거가 돼요. 다음엔 펜던트 등의 전선을 브라켓 커버에 끼워주세요. 높이를 맞추기 위해 천장에 대보고 적당한 길이에서 고정해주세요. 커넥터로 펜던트 등 전선과 천장 전선을 연결하고 구멍 속으로 쏙쏙쏙. 소켓에 본체 유리를 연결하고 분위기 있는 엘이디 에디슨 전구까지 끼우면 완성이에요. 인테리어의 완성은 역시 조명인 것 같아요. 신경 써서 들여놓은 소품까지 더 예뻐 보여요. 여러분도 펜던트 등으로 천장을 바꿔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